내가 뭐 말이 너무 많다고? 나 지금 브이로그 찍는 거잖아. 알았어, 알았어. 이야기 바로 시작할게. 자, 집중해서 스타트! 아주 오래전 최고 마녀 가문인 커렌스의 보석이었던 우리 엄마 베스페라는 가난한 마법사 사일러스와 사랑에 빠져 가문을 버리고 도망쳤어. 때문에 커렌스 성에는 나만이 초청되었지. 이 이야기는 여느 해보다 무더운 어느 해 여름 이야기야. 그날의 나는 유난히 초라했어. 허름한 옷차림으로 산더미 같은 빨래를 털던 나에게 오만하기 짝이 없는 한 남자가 다가왔지.
거기 시녀, 내 마차의 짐을 당장 서재로 옮겨놔. 빨리 움직여.
시녀? 지금 나한테 하는 소리예요?
이 저택에서 빨래를 하는 사람이 시녀가 아니면 누구겠어. 내 말이 우스운가 보네.
녹스 아가씨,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영주님이 한참 찾으셨단 말이에요.
녹스? 아가씨라고? 그럼 설마 그 최고의 마녀 베스페라의 딸 녹스라고?
몰래 훔쳐보던 카시안은 나의 친절함에 온 마음을 뺏겨버린 거야.
저 미안해요, 녹스양. 내가 정말 큰 실례를 했네요.
사과는 됐어요. 이름도 모르는 시녀 취급하던 분이 이제야 예의를 갖추시는군요. 사촌들이 그에게 아양을 떨었지만 카시안의 관심은 오직 나에게만 고정되어 있었어.
녹스양, 아직 화가 안 풀린 것 같네요. 당신의 마음을 돌릴 수만 있다면 뭐든 할게요.
카시안의 계속된 구애에 나도 마음을 열 수밖에 없었어. 그의 뜨거운 여름만큼 카시안과 나도 그의 여름 뜨거웠어.
이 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어. 너와 함께라면 영지의 부귀영화도 내겐 아무 의미 없어.
행복한 시간은 찰나의 순간처럼 지나갔어. 세력이 커진 인간 군단은 어느덧 우리의 턱밑까지 침략해왔고 카시안의 성 플로렌까지 그 전쟁의 불길은 번졌지.
녹스! 전쟁이 시작됐어. 플로렌이 위험해.
카시안, 안 돼요. 성 플로렌은 너무 위험해요.
이걸 가지고 있어. 손수건이 붉게 변하면 내가 죽었다는 신호니까 날 잊어버려.
안 돼요. 꼭, 꼭 살아서 와야 해요. 알겠어요?
걱정 마. 내 성과 너의 평화를 위해 꼭 다시 돌아올게.
카시안을 떠난 후 나는 외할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었어. 할아버지, 제발 부탁드려요. 플로렌에 파견군을 보내주세요. 이대로는 위험해요.
패배할 전장에 우리 가문의 병사들을 버릴 수는 없다. 그것이 권력을 가진 자의 숙명이다. 그만 물러가라.
I'll find you anywhere.
텅 빈 거울 속에 비친 my broken face. 차가운 감의 silence, they leave no trace. 카시안 네가 떠난 전덕 너머로 shadows falling deep. I'm losing control. Oh, oh, oh. No one's gonna help, no one's by my side. 결국 홀로 남은 내게 위해 standing high. Take the dagger, cut the silver line. 과거에 난 죽었어. Right here, right time. 긴 머리카락은 바닥 위로 falling down. 이제 갑옷을 입고 I take the crown. Dressed like a soldier, ready to fight. I'm diving in the fire. 내 사랑은 burn it up. In this hell of war, I'll never give it up. 인간 군단의 저항, that's nothing to me. 내 칼날 끝에 새긴 our destiny. Oh, no one stops our love. Flying like a dove with a blade. 지옥 끝까지라도 I'm coming for you. 체킨 남장 속에 숨긴 my true identity. 연기 자욱한 battlefield, no more serenity. 적들의 비명, I don't care, I just run. 카시안 네 등을 지키는 건 나 only one. They try to block my way, 하지만 난 뚫고 가. This ain't a game, 이건 필연의 서사야. Yeah. I'm the ghost in the armor. 심장 소린 더욱 크게 drumming hard. 거짓된 신분 뒤에 숨긴 my heart. 절대 멈추지 않아 이 전쟁의 폭풍 속. I'm the only hope, I'm the only love. I'm diving in the fire. 내 사랑은 burn it up. In this hell of war, I'll never give it up. 인간 군단의 저항, that's nothing to me. 내 칼날 끝에 새긴 our destiny. No one stops our love. Flying like a dove with a blade. 지옥 끝까지라도 I'm coming for you. 먼지 섞인 공기, 흐릿한 네 뒷모습. 날 알아보지 못해도 난 괜찮아. Just stay alive, 그거면 충분해. Wait for me, I'm almost there.
도와줘서 고마워. 덕분에 살았네. 아니, 녹스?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묻지 마세요. 가만히 있을 수 없었을 뿐이니까요.
여긴 지옥이야. 왜 이런 위험한 곳까지? 하지만 와줘서 기뻐. 정말 기뻐.
전쟁은 계속되었고 나는 북쪽 전선을 잠시 지원하러 떠났어. 그런데 그게 비극의 시작이었지.
카시안님, 큰일입니다. 녹스 양이 인간 군단에게 사로잡혔다는 소식입니다. 뭐라고? 감히 누구를? 별동대를 소집해. 당장 녹스를 구하러 간다.
하지만 그것은 간악한 인간 군단의 속임수였어. 카시안은 결국 함정에 빠져 사로잡혔고 결박된 채 성문 앞까지 끌려왔지.
성문을 열어라. 그렇지 않으면 이자의 목숨은 없다.
안 돼, 녹스. 문 열지 마. 나 하나 때문에 성을 넘겨줄 순 없어.
카시안, 안 돼요. 제발.
녹스, 너를 만나서 행복했어. 내 마지막 마법은 날 위해 쓸게. 안녕, 녹스.
카시안은 스스로를 불태워 인간 군단과 함께 화염 속으로 사라졌어. 나는 성문을 열고 뛰쳐나갔지만 이미 카시안은 한 줌의 재로 변해 있었어. 아니야, 거짓말이야. 카시안! 대답 좀 해봐요. 제발! 나는 재 속에서 카시안의 칼을 찾아냈어. 그리고 품속에 간직했던 붉게 변해버린 손수건을 꺼냈지. 슬픔은 이 불길에 다 태워버렸어. 이제 남은 건 복수뿐이야. 각성한 나의 별동대는 전장을 휩쓸었어. 승전보가 울려 퍼질 때마다 나의 소문은 전 마녀 세계로 번져나갔지. 적들은 여기 플로렌의 풀 한 포기도 짓밟지 못할 것이다. 나의 소문을 들은 외할아버지는 비로소 자신의 오판을 깨달았어.
전령들은 들어라. 지금 당장 각 영지에 지원병 소집령을 내려라. 그리고 모든 병력을 나의 자랑스러운 손녀 녹스에게 보내라.
안개가 걷히는 새벽 진잘라 언덕 위에서 최후의 결전을 준비하며 카시안의 칼을 높이 들었어.
우리의 목숨은 앗아갈 수 있어도 우리의 자유는 결코 뺏지 못할 것이다. 내가 가장 먼저 발을 내디딜 것이며 가장 마지막에 나올 것이다. 그리고 내 뒤엔 아무도 없을 것이다.
카시안, 난 항상 너와 함께야.